봉독한 에스겔서 십일 장 말씀을 본문으로 해서 회복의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 회복의 은혜를 사모합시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 지난주까지 우리가 예레미야 말씀을 나눴죠. 창세기부터 시작해서 절반을 지나서 이제, 어, 이제 곧 신약이 보이고 있습니다. 예레미야가 지나갔고 이제 오늘부터는 에스겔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예레미야 선지자, 에스겔 선지자 두 사람은 비슷하면서 또 다른 차이점이 있습니다. 먼저 뭐가 비슷하냐? 둘 다 사역했던 시기가 비슷합니다. 남유다가 멸망하던 시기, 예루살렘 성이 무너지는 그 시대에 사역했던 사람들이었고, 또한 둘 다 제사장 가문의 사람들이었습니다. 예레미야 일 장 말씀 보면 하나님 예레미야 부르시잖아요. 그때 언제냐? 베냐민 땅 아나돗에 있는 제사장 중에 hil기야라고 하는 사람의 아들 예레미야를 부르시는데, 이자가 남유다 요시야 왕 때부터 남유다의 마지막 왕 시드기야 왕 때까지 사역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한 에스겔서 일 장을 보면 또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환상을 주시는데 어떤 사람이냐고 설명하냐면 부시의 아들로 제사장이며 여호야긴 왕 시대부터 예루살렘이 멸망할 때까지 사역했던 사람이 바로 이 에스겔이었습니다. 공통점은 남유다의 마지막 시기, 또한 제사장 집안이었다라는 공통점이 있고요. 차이점이 뭐가 있냐면, 차이점은 이 두 사람이 사역했던 지역이 달랐습니다. 아시다시피 예레미야는 어디서 사역했죠? 예레미야, 아, 예, 예루살렘 성. 남유다가 멸망하는, 예루살렘이 무너지는 그때에 그 예루살렘에서 직접 그 무너지는 광경, 그 마지막을 목격했던 사람이 예레미야였습니다. 주님 슬픔, 슬픕니다 하고 슬픔을 가지고 기록한 말씀이 예레미야 애가, 슬픔의 노래 말씀이었습니다. 반면에 에스겔은 예레, 예루살렘이 아니라 바벨론 땅에서 있었던 사람입니다. 제가 지지난주부터 계속 설교하면서 남유다가 포로를 몇 번에 끌려서 몇 번에 어, 끌려갔다고 말씀드렸죠? 세 번. 일 차, 이 차, 삼 차 포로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일 차 포로는 우리가 잘 아는 다니엘, 왕족이나 귀족의 젊은 자녀들을 끌어갔고요. 이 차 포로기는 어린아이들뿐만 아니라 이제 귀족과 왕족, 지도자들을 끌어가기 시작합니다. 또한 제사장이나 특별한 기술을 갖고 있는 기술자들을 이 차 포로엔, 포로기에는 끌어갔습니다. 에스겔도 이 차 포로 때 끌려갔던 제사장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에스겔, 어, 에스겔 일 장 일 절부터 이 절 말씀 한번 볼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어, 에스겔 일 장 일 절 말씀 시작. 서른째 해 넷째 달 초닷새에 내가 그발강가 사로잡힌 자 중에 있을 때에 하늘이 열리며 하나님의 모습이 내게 보이니 여호야긴 왕이 사로잡힌 지 오 년 그달 초닷새라. 아멘. 여기서 서른째 해는 에스겔의 나이를 의미합니다. 서른 살 되었을 때 그가 그발강이라고 하는데 그발강이 어디냐? 바벨론 땅에 있던 강이었습니다. 서울에 한강이 있던 것처럼 바벨론에는 그발이라는 강이 있었고 그 강가에 잡혀온 사람들과 함께 있을 때 또 여호야긴이 왕이 사로잡힌 지 오 년, 끌려온 지 오 년 되었을 때 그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에스겔에게 임했고 하나님의 환상이 에스겔에게 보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삼 절 말씀 한번 끝까지 볼까요? 삼 절 시작. 갈대아 땅 그발 강가에서 야훼의 말씀이 부시의 아들 제사장 나 에스겔에게 특별히 임하고 야훼의 권능이 내 위에 있으니라. 아멘. 어, 예레미야, 에스겔 둘 다 이 남유다가 멸망하는 시기, 예루살렘 성이 멸망하던 그 시기에 하나님께 부름을 받았던 선지자들이었습니다. 어, 예레미야는 예루살렘 성에서, 에스겔은 바벨론 땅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그, 그들에게 임한 것입니다. 동시대 같은 시대에 사역했기 때문에 예레미야와 에스겔서 말씀을 보면 비슷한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기본적인 메시지가 같습니다. 둘 다 남유다의 죄악들에 대해서 지적하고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이다 라고 말과 또 행동을 가지고 이런 것들을 전합니다. 그래서 에스겔서를 어, 읽고 계시죠, 여러분? 읽다 보면 계속 앞부분 주제는 남유다의 죄악의 모습이고 또 이에 따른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특히 에스겔서에는 예루살렘 성전 안에서 이루어졌던, 거룩한 그 성전 안에서 이루어졌던 죄악들, 우상 숭배의 모습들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결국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의 성전에 가득했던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을 떠나고 그 영광이 포로기들이 있는 바벨론 땅으로 오게 되는 그러한 환상을 에스겔은 보게 됩니다. 그리고 에스겔 삼십삼 장이 되면 드디어 예루살렘으로부터 도망친 한 사람이 오는데 그가 예루살렘 성이 드디어 무너졌습니다. 결국 다 멸망했습니다. 라는 소식을 전해옵니다. 이 에스겔 삼십삼 장 전후로 해서 에스겔서의 내용이 많이 바뀌는데요. 앞부분에서는 계속해서 죄악을 지적하면서 심판에 대한 메시지가 나온다면 이 이후로는 이제 새로운 하나님의 회복과 새로운 미래에 대한 환상에 대한 말씀들이 에스겔서에서 이어집니다. 이게 기본적인 에스겔서의 어, 구조, 어, 스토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읽은 그 십일 장은 어떤 의미가 있느냐? 말씀드렸던 것처럼 전반부는 주로 심판의 메시지입니다. 사실 통독하면서 쉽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계속 심판하신다고 하고 또 이스라엘의 모습은 계속 죄악된 모습, 답답한 모습만 보여줍니다. 그런데 이 십일 장 말씀, 오늘 특별히 오늘 우리가 읽은 십일 장 십구 절과 이십 절 말씀은 그 심판의 메시지 안에 있는 짧지만 구원의 소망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두 절밖에 안 되는 짧은 구절이지만 절망적인 상황을 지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하나님의 회복에 대한 말씀, 소망의 말씀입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회복의 은혜가 필요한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 통해서 우리가 함께 사모해야 할, 우리에게도 필요한 하나님의 회복이 어떠한 것이 있는지 함께 말씀을 통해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한 마음을 회복하게 해주시는 은혜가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보면 하나님께서 첫 번째로 마음을 회복하게 해주시겠다, 한 마음을 주시겠다 말씀합니다. 말씀 한번 볼까요? 십구 절 말씀 시작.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을 주고. 이 한 마음은 하나의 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 상황은 어떤 상황인가요? 다 뿔뿔이 흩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일 차, 이 차 포로로 끌려온 사람들이 있었고 또 여전히 예루살렘에 남겨져 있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한 마음이 되기에는 쉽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각자 각자 처한 상황에 따라 각자 도생이라고 하는데 아시나요? 살아낼 수밖에 없었던 그러한 형편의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먼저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 하나된 마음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먼저 믿음의 공동체를 회복시켜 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에게도 필요한 것, 우리가 회복해야 될 은혜 첫 번째, 하나 되는 마음인 줄 믿습니다. 어, 요즘 젊은 시대, 젊은 세대를 엠지 세대라고 많이 이야기합니다. 들어보셨죠? 엠지 세대. 엠지 세대라고 했다가 제가 오늘 박윤 집사님이 엠지입니다라고 <laughs> 그랬는데 엠지 세대입니다. 이 엠지 세대의 특징이 개인주의적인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어, 집단이나 단체보다는 개인을 더 중요하게 여기는 요즘 애들이죠. 회식하는 거 싫어하고 단체 생활보다는, 조직 생활보다는 개인 생활을 즐기고 또 자유롭고 수평적인 사회, 또 각자 각자의 개성이 존중받는 그런 걸 원하시나요? 청년분들? <laughs> 여러분들도 원하시면 엠지입니다. 네. 어, 이와 같은 개성주의, 개성, 어, 개인주의적인 특성이 나오게 된 이유가 뭘까? 연구해 보니까 가장 큰 이유가 인터넷과 핸드폰의 발달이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어, 왜냐 혼자 이렇게 핸드폰하고 혼자 인터넷 하는 것 때문에 이와 같은 특징이 있다. 물론 요즘에 뭐 어른이나 아이나 다 핸드폰 인터넷 쓰는데 문제는 이 엠지세대 아이들은 어렸을 때부터 진짜 태어나서부터 핸드폰 붙잡고 인터넷 가지고 혼자 놀면서 살았기 때문에 기본적인 그 성격이나 가치관 이런 게 개인주의적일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근데 요즘에는 교회 안에서 보면 엠지세대뿐만이 아니라 우리 교회 성도님들도 이런 모습이 보이는 것 같아요. 특히나 삼, 사 년 전에 시작된 코로나, 어, 코로나 때문에 교회 안에서 구역 모임도 못하고 같이 모이기 참 어려운 시기를 우리가 지나왔습니다. 자연스럽게 교회 안에서도 개인주의적인 특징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구역 모임하고 구역끼리 같이 나누는 것보다는 혼자 그냥 교회 와서 예배 드리기가 편하다라고 느끼는 분들이 많고요. 교회 오시면 다행이죠. 그냥 집에서 티비로 인터넷으로 예배 드리는 게 편하다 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물론 우리의 구원, 우리의 구원과 믿음은 일 대일, 하나님과 일 대일 관계입니다. 단체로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각자의 믿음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교회 안에 믿음의 공동체 또한 중요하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믿음의 공동체 안에 있을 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고 또 무엇보다 힘들고 어려운 순간에 서로서로 사랑하면서 힘을 주고 이겨낼 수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전도서 사 장 십이 절 말씀 함께 볼까요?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한 사람은 패하겠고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겠는데 세 사람은 쉽게 끊어지지 않는다. 쉽게 지지 않는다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구역에서 또 교회 안에서 함께 믿음의 공동체를 이루며 나아갈 때 우리에게 환난이 닥쳐오고 시험이 닥쳐올 때가 있을 때 우리가 서로 서로 붙잡아주고 힘을 주면서 끝까지 승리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탄은 우리 마음속에 이런 거짓말합니다. 같이 있으면 피곤해. 그냥 혼자 있는 게 편하잖아. 그냥 예배 드리면 됐지. 하지만 이것이 우리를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을 약하게 하는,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속, 속임이라는 거짓에 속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한마음이 되고 공동체를 이루기 위해서 필요한 게 있습니다. 우리 안에 서로서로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야만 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이러한 마음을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최후의 만찬 아시죠? 예수님 십자가 달리시기 전날 밤 제자들과 이렇게 식사하기 위해 모여서 그 자리에서 많은 가르침도 주시고 많은 이야기를 해주는데 가장 먼저 뭘 하셨는지 아십니까? 우리 수련회 가면 많이 하는데 발을 닦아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다 씻어주십니다. 그러고 나서 얘기하시는 것이 내가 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서로의 발을 씻어주라. 그것이 옳다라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장 먼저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우리 예배 끝나고 같이 발 닦고 집에 가야 될까요?
아니죠. 이것은 서로 서로의 연약한 부분, 가장 부끄럽고 가장 더러운 부분, 가장 약한 부분을 서로 닦아주고 덮어주고 용서해주라, 씻어주라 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라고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십니다. 요한복음 말씀 함께 볼까요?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서로, 서로 사랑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떻게 사랑하냐? 예수님이 날 사랑해 주신 것처럼 내 옆에 있는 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우리 기인조 성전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참 말 잘하죠. 쉽게 말하고 있는데 사실은 쉽지만 않아요. 특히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 하다 보면 사랑하기보다는 상처받기 쉽고 실망하고 또 시험에 들 때가 많이 있습니다. 완전한 사람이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주님 바라보지 않고 사람 바라보면 누구나 실망할 수밖에 없고 상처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 바라보지 않고 사람 바라보면 자기 주장만 내세우면 결국에는 갈등과 싸움, 분열밖에는 없습니다. 누구도 행복할 수 없습니다. 다툼이 있고 분열이 있는 교회는 결코 성장하고 부흥할 수 없습니다. 오직 마귀만 기뻐하고 웃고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교회가 함께 부흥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예수님 안에 하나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한 마음으로 하나 될 때 주님의 뜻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이곳에 불러주셨다. 하나 되게 하셨습니다. 믿으시나요? 내가 왜 여기 와서 이렇게 고생하고 힘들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이곳에 불러주셨고 하나 되게 하셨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음의 공동체를 이루고 교회를, 교회가 되게 하셨습니다. 또한 우리를 하나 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 되게 하신 이것을 포기하지 말고 힘써 지켜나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 절에서 삼 절 말씀 한번 볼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아멘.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됨을 힘써 지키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새 영을 주시는 은혜가 있습니다. 발음을 잘해야 됩니다. 새 영이 아니라 새로운 영을 주시는 은혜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내가 그들에게 새 영을 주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의 영, 영적인 회복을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 이 새 영이 필요합니다. 십구 절 말씀 한 번 더 볼까요? 발음이 중요하네요. 시작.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을 주고 그 속에 새 영을 주며. 한 마음을 주시고 그 속에 새로운 영을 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영이라는 건 히브리어 언어로 루아흐, 헬라어로는 프뉴마라는 단어입니다. 영, 숨, 호흡, 바람, 우리가 잘 아는 성령님이 바로 이 단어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새로운 영, 다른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다른 보혜사 보내주신다고 약속하신 그 성령인 줄 믿습니다. 성령님 받기 전에, 성령을 받기 전에 제자들의 모습은 어땠나요? 연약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님 십자가 달려가실 때, 달리실 때 다 도망갔고 배신했던 그러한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이 새 영, 성령을 받은 다음에 제자들의 모습은 백팔십 도 바뀌게 됩니다. 초대교회의 사도로서 목숨을 걸고 복음을 전하는 그러한 사명을 감당하게 됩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믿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을 때, 이 새 영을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임할 때 우리도 변화받고 새롭게 살 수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육신으로 살아가고 내 힘으로 살아가면 결국엔 우리는 죄에 끌려갈 수밖에 없습니다. 죄의 쾌락, 죄의 유혹에 넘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 안에 성령님이 임하시고 성령의 능력 안에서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 살아갈 때 비로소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 온전한 삶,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 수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성령 충만 외에는 답이 없습니다. 변화된 인생 살아갈 길은 오직 성령 충만입니다. 내 힘과 능력, 노력으로는 결국 이 죄악된 세상에 이길 수가 없습니다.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성령 충만을 사모하는, 회복을 사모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 말씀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을 받으라. 어, 유명한 말씀이죠. 술 취하지 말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술은 이 세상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단지 마시는 것도 취하면 안 됩니다. 하지만 뿐만 아니라 이 세상의 것에 취해서는 안 된다. 세상의 쾌락, 물질, 세상의 즐거움에 취하면 안 된다. 성령의 충만함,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취하게 되면 방탕할 수밖에 없고 죄의 길을 향해 파멸의 길로 갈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결국 그 길은 망하는 길이고 우리의 삶은 절망을 향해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이 새 영, 성령의 충만함이 꼭 필요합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권능을 받아서 이 땅에서 우리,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 복음을 증거하는 증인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아멘. 연약했던 제자들에게 주셨던 말씀이었습니다. 이 말씀처럼 제자들에게 성령이 임했을 때 정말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증인의 사명을 감당하게 됩니다. 성령 충만을 사모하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특별히 아직 성령 받지 못한 분들이 있다면 이번 다니엘 특별 새벽 기도에 기도하는 가운데 성령님을 사모하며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는 여러분들에게 새 영, 성령의 충만함을 주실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돌 같은 마음을 새롭게 해주시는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의 돌 같은 마음을 내가 새롭게 살처럼 부드럽게 해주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십구 절 말씀 한 번 더 볼까요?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을 주고 그 속에 새 영을 주며 그 몸에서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어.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회복의 은혜를 받기 위해 우리의 마음이 새롭게 변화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돌같이 딱딱하게 굳어져 있는 마음이 정말 아기살처럼 부드럽게 변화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돌같이 딱딱하게 굳어져 있는 마음엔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수가 없습니다. 한 마음이 될 수도 없고 성령님이 임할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임해도 듣지 못하고 변화될 수 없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이와 같았습니다. 돌과 같이 딱딱하게 굳어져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이사야, 에스겔 이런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만 결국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했습니다. 아니, 들었지만 마음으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변화되지 못했습니다. 결국 심판의 길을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돌처럼 딱딱해져서는 안 될 줄 믿습니다. 아멘. 혹시 우리, 우리 가운데 돌은 아니지만 돌덩어리가 조금 있는 분들 계신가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 부드러운 마음으로 회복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전혀 귀에 들어오지 않고 예배를 드리는데 아무 감동이 느껴지지 않는다. 그냥 앉아만 있는 것 같다. 우리의 마음이 조금씩 딱딱해지고 있는 것입니다. 찬양을 하는데, 기도를 하는데 아무것도 느껴지지 않는다. 구경하고 있는 것 같다. 우리의 마음이 딱딱해져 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느끼지 못하고 인간적인 생각과 인간적인 눈으로만 바라보는 것이 이와 같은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이 새롭게 부드럽게 되기를 사모하며 기도하는 여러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 안에 우리의 눈물에 우리 눈에 눈물이 회복되기를 소망합니다. 어, 오늘 너무나 감사한 게 저도 새벽에 기도하는데 앞에서 무릎 꿇고 기도하는데 오랜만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눈물이 그냥 어, 감사하더라고요. 저도 굳어졌던 마음들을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은혜를 사모하는, 회복의 은혜를 사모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어, 농사 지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희 어머니가 지금 안성에서 개척교회를 이렇게 하셨는데 옆에 텃밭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군대 제대하고 나서 한동안 어머니 교회 옆에서 이 텃밭 농사를 고구마, 배, 무 이런 거 해본 적이 있습니다. 농사 짓는데 처음 준비하는 게 참 중요하더라고요. 어, 우선은 그 뭐죠, 그 잡초들을 다 없애는 게 큰일이었고, 두 번째는 땅이 딱딱한 거를 갈아엎는 게 필요했습니다. 굳어져 있는 땅에는 아무리 물을 주고 아무리 비료를 갖다 줘도 거기에 아무런 씨를 뿌려도 열매가 맺혀질 수가 없습니다. 농사 짓고 열매 맺기 위해서는 먼저 밭을, 딱딱한 밭을 갈아 엎어서 부드럽게 만들어야만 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그렇게 변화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키는 분 오직 하나님밖에 없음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단비가 우리의 마음에 내릴 때, 하나님의 그 변함없는 사랑이 느껴질 때 우리가 그 사랑으로 변화될 수 있음을 믿습니다. 잊어진 것들, 뭔가 딱딱해진 마음들이 있다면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안에서 다시 부드럽게 회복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에스겔 말씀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시는 회복의 메시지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은 절망적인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소망의 말씀을 주십니다. 내가 한 마음을 주고 너희들 속에 새 영을 주고 너희의 딱딱해진 그 마음을 부드럽게 할 것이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안에 정말 한 마음이 회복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정말 기초 성전 모든 성도님들이 또 각 구역 구역이 하나 되어서 다시 함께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또 우리 안에 새 영 성령으로 다시 충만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성령의 능력 안에서 주님 주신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마음이 돌처럼 굳어져 있다면 오늘 이 시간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믿고 기도할 때 이 자리가 우리의 마음이 부드럽게 회복되는 은혜의 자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한마음 돼야지, 성령 충만해야지, 부드러워져야지 해도 잘 안 됩니다. 오늘 말씀 다시 한 번만 보여주실래요? 오늘 십구 절과 이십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을 주고 그 속에 새 영을 주며 그 몸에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어. 주어가 뭐죠? 주어? 십구 절 말씀 한번 보여주세요. 십구 절 다시 한번. 처음 시작이 내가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한 마음을 주시고 새 영을 주시고 부드러운 마음을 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이를 통해 하나님의 백성으로 회복케 하신다고 말씀합니다. 이십 절 말씀 끝까지 한번 볼까요? 내 율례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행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우리 가운데 이와 같은 회복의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회복의 은혜를 사모하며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행하실 것입니다. 한 마음 되게 해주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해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더욱더 그 은혜를 사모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예배 가운데 불러주심에 감사합니다. 주님 아시지요? 우리 안에 회복이 필요합니다. 한마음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가 정말 교회 안에서조차 서로 사랑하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하는 모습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주님 아시지요? 우리 연약함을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너희에게 한마음 주시겠다고 하신 주님, 우리가 기도하며 구하며 나아갈 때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사랑으로 다시 하나 되는, 하나 되기를 힘쓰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 힘으로 할 수 없사오니 주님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충만을 사모합니다. 하나님, 이 땅을 살아가기에 너무나 쉽지 않습니다. 세상의 유혹과 시험, 또한 우리를 힘들게 하는 문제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내 힘으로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새영 성령의 능력으로, 그 권능으로 사명 감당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의 마음이 새롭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돌같이 굳어진 마음들이 있다면 하나님, 오늘 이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시고 그 은혜와 사랑 안에서 정말 아버지 살처럼 부드럽게 변화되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사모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새 일을 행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